티모 대위 명을 받들겠습니다.
티모 뭐냐고. 티모 영판. 왜? 왜 갑자기 티모 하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뭔가 티모 영판이라서 이게 이제 웬만하면 하거든요? 근데 게임을 이번 시즌에 이천칠십 판을 이 아이디로만 했는데 컨트롤 F 누른 다음에 티모를 검색하는데 티모가 없어. 한 판이라도 했으면 하는데. 어? 와, 시작됐다. 뭐야. 오케이, 이왕 하는 거 이겨보자. 이왕 하는 거 이겨볼게요. 벌써부터 사기 떨어져. 이것 봐요. 티모 영판. 이거 보는데 어떻게 사기가 안 떨어져. 다치를 하면 마음 편했을 텐데 다치가 안 돼서 빡겜 해야겠네요. 일단 이 판 정화 들었습니다. 다행이다. 이름 늦게 찍혀서. 나이스. 딜교 게이드. 이게 미니언 끼고 싸워서 딜교 이득 본 거예요. 아펠리오스 스킬 썼는데도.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이게 딜교지. 그랩 타이밍 조심. 나 정화야. 삼 렙 찍을게. 가자. 밑에 무빙 예측. 나이스. 티모 들고 솔킬 당한 거야? 갱도 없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 그브 안 왔으면 이거 해볼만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한 삼 인분 할 정도로 잘해봐야겠다. 오히려 잘하고 싶은 욕망이 생겼어. 이 판. 이거 하나 먹을게요. 이거 민첩함 이거 풀 스택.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다행이다.
더블 킬.
탈리아 죽을 뻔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회긴 한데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회긴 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와,
Quadra kill.
아직 방심하면 안 돼요, 이 게임. 세트가 나를 안 때렸잖아. 세트가 카르마랑 레넥톤한테 포커싱 당해서 쉽게 잡은 거지. 이번에 점멸 없어서 조심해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장치.
나 실, 나를 쉴드 주면 안 돼? 친구야? 너 나 일 대일 절대 못 이기잖아, 그부야.
전상치.
어떻게 이길 건데? 나 란두인 이제 곧 있으면 뜬다. 너 왜 이렇게 그랩이 그 힘이 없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템 진짜 잘 나왔다. 이거 다음 템 뭐 가야 될까? 다음 템 뭐 가면 잘 갔다 소문이 날까요? 내가 볼 때 그냥 이 판 마체도 필요 없을 듯? 유령무이나 루난 가자. 루난이 좋아 보인다. 루난. 무빙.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예측이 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간다. 이거 그냥 란두인 킵니다. 가서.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세트 디테일 탔네요. 못 봤네. 야, 상대 원딜이 이 코어, 나 사 코어. 쟤는 숟가락인데 나는 포크다, 포크. 그냥 진짜 찌르면 아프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행복해.
적 더블 킬. 전설의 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집가서 초시계 살게요. 이제 가인 올리면 딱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추.
아, 초시계 눌렀는데 근데 너 별로 안 세네? 피읍 피읍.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마취 안 가도 되길 잘했다. 리산드라 진짜 하나도 안 아프다.
파괴.
이게 바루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와중에 죽고 있어 티모는. 진짜 너는 안 되겠다 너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여기서 바론 귀환하면 못 잡지롱. <laughs> 얘네 여기서 저 찾고 있어요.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켜봐. 나 좀 싸우게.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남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와, 십팔 킬 이 대 십삼 오씨 정도 하면 top이 저렇게 못해도 이기는구나. 와우. 어? 니는 안되겠다. 막 이 이지만 안 쳤어도 리포트 안 했는데 top에서 이천 판 넘는 마스터가 한 판도 안 한 티모를 꺼내고 계속 죽으면서 감정 표현으로 팀 분위기 방해하는데 다른 애들이 잘해서 이겨주니까 채팅으로 자기가 잘한 것 마냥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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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침. 살짝 안 먹힐 것 같긴 한데. 와, 킬대 화려하다. 잘했다.